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. 보시면은 이제 에이엠지 라인이랑 좀 틀리게 좀 범퍼가 조금 높은 느낌이고 좀 S클래스처럼 고급스러움이 좀 강조가 됐습니다. 휠도 보시면은 이렇게 좀 회오리 모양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벤츠 welcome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 S클래스에 적용이 되는 이 도어 핸들도 들어가 있고요. 이제 승차감도 굉장히 또 좋아졌는데 보시면 시트 포지션도 많이 낮아져서 되게 또 안정적으로 바뀌었고, 그리고 베이지 시트가 또 적용이 돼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시트 벨트도 동일하게 베이지로 들어있고 베이지에 이제 요 베이지에 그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투톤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이 많이 강조가 됐고 S클래스가 필요가 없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. 그리고 스티어링도 똑같이 베이지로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수석에서 저 영상을 볼 때 운전자에서 시야 이제 집중을 잃어버리면 조수석도 같이 영상을 꺼버리는 그런 센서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카메라 역할이. 그죠? 센서인 거죠. 카메라라기보다. 네. 그런 기능을 하는 겁니다. 저 카메라 같은 경우에 센서. 요 보시면 우드 마감도 S클래스에 들어가는 피아노 lacquer trim처럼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특히 요 스피커가 굉장히 또 좋은데 부메스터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저 이 등받이에서도 울리면서 굉장히 또 영상 이제 음질의 고퀄리티를 체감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런 점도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고요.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뒷좌석 공간도 기존 모델보다 많이 여유로워졌고요. 그리고 요 익스클루시브 모델 같은 경우 요 슈퍼 스크린이 이제 추가 옵션인 거고 초기 물량에만 적용이 되고 에이엠지 라인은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, 저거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들어간 게 아무래도 낫죠. 그리고 실내등 같은 경우에는 S클래스에 적용이 되는 동일한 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요 ambient light 보시면 요 도어부터 이렇게 쭉 감싸는 ambient light가 굉장히 또 인상적입니다. 요 ambient light 켜져 있을 때 보는 게 훨씬 더 좋긴 한데 그게 조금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쉽고, B필러에는 송풍구가 빠져 있고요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확실히 좋아졌고, 뭐 기존에는 좀 추가 옵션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다 들어갑니다. 그래서 옵션에 많이 개선됐다는 점이 또 좋은 점이고요. 요 C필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씨엘에스처럼 굉장히 미끈하게 잘 빠져있기 때문에 되게 스포티한 느낌도 많이 제공이 됩니다. 특히 이 캐릭터 라인도 되게 인상적이죠. 요 입체적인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고, 에이엠지 라인보다 오히려 익스클루시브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좀 고급스러움을 원하신다면 익스클루시브 하시는 게 낫고, 좀 스포티함이랑 옵션을 원하신다면 에이엠지 라인 하시는 게 낫고요.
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로워졌고요. 많이 깊어져서 이제 골프백 같은 것도 적재하시기 편하고, 그리고 수납 공간에도 이렇게 또 추가로 적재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아진 모델이 요 E 삼백 익스클루시브입니다. 램프는 이제 머플러는 이렇게 머플러 형상으로 남아 있고요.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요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예쁩니다. 직접 보시면은. 아무튼 요 E 삼백 익스클루시브 모델도 바로 저 컬러만 상관없다고 하시면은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시면 해드릴게요. 특히 요 슈퍼스크린 들어간 거는 굉장히 또 귀한 거예요. 그래서 색깔이 상관없으신 분들만 좀 빨리 드릴 수가 있고, 그냥 뭐 흰색에 뭐 이런 베이지 시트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대기 타셔야 됩니다. 작년부터 대기 넣어놓으셔야 됐었는데 지금은 뭐 대기가 많이 쌓여 있으니까요. 바로 출고는 안 되고, 뭐 세상 혼자만 사는 거 아니니까요. 뭐 저도 판매하는 사람이 저만 있는 것도 아니고 구매하실 분도 이제 전화 주시는 분 고객분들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견적 달라고 하지 마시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오 분 내로 다 빠지기 때문에 일찍 이제 행동이 빠른 사람이 동작이 빠르신 분이 우선이에요. 아무튼 저는 대기 타기 싫으신 분들 빨리 드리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말 많은 것도 안 좋아합니다.